오는 9월 2일 월, 과 3일 화 저녁 8시 50분에 방송될 TVN과 티방즈 오리지널 드라마 손해 보기 싫어서의 3회와 4회에서는 신민아, 손혜영 역와 김영대, 김지욱 역의 앞에 예상치 못한 인물들이 하나둘씩 나타나면서 흥미진진한 전개가 예고된다. 이전에 손혜영, 신민아 분, 은전 남자친구 안우재, 고욱분 에 대한 복수심과 회사 내 소문에 따른 불안감으로 인해 가짜 결혼식을 올리기로 결심한 바 있다. 이후 혜영은 편의점 알바생 김지욱, 김영대분 과 여러 번의 청혼 끝에 결혼 준비에 나섰고, 그동안 평범해 보였던 지욱이 멋진 턱시도를 입고 180도 달라진 외모로 우재 앞에 나타나면서 시청자들에게 짜릿한 반전을 선사했다. 이렇게 긁지 않는 복권처럼 별다른 매력이 없을 줄 알았던 지욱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된 혜영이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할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이 커지는 가운데 31일 오늘 새로운 인물들과 마주한 혜영과 지욱의 스틸컷이 공개되었다. 사진 속에서 두 사람은 김정은과 이중옥의 등장에 놀라며 당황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특히 김정은은 손혜영의 이름 속 영, 영을 손가락으로 표현하며 밝게 웃고 있는 장면이 시선을 사로잡는다. 또 다른 사진에서는 편의점에서 혜영이 지욱이 아닌 다른 알바생 변우석과 마주하는 장면이 담겨 있어 호기심을 자아낸다. 젤리를 가득 손에 쥐고 계산대로 향한 혜영은 지욱이 아닌 변우석이 있다는 사실에 실망한 듯한 표정을 짓고 있다. 반면 편의점 알바생 변우석은 약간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혜영을 바라보고 있어 이들이 어떻게 만나게 되었는지에 대한 시청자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다. 한편 손해 보기 싫어서에는 김정식 감독과 과거 작품에서 함께 작업했던 힘센 여자 강남순의 배우들이 총출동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 1회와 2회에서는 김해숙, 이승준, 김기두가 출연해 힘을 보탰고 3회와 4회에서는 김정은, 변우석, 이중욱 등이 등장해 시청자들에게 반가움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들의 등장이 드라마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본방사수 욕구를 자극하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제작진은 궂은 날씨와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우정 출연을 해준 배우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며 잠깐의 등장만으로도 강렬한 인상을 남길 배우들의 활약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손해 보기 싫어서 3회는 9월 2일 월 저녁 8시 50분에 TVN에서 방송되며 티방기에서도 동시에 VOD로 제공될 예정이다.
오는 9월 2일 저녁 8시 50분 TVN에서 방영될 손해 보기 싫어서 3회에서는 신민아와 변우석 사이에 예상치 못한 만남이 펼쳐진다. 이날 신민아는 변우석과의 첫 대면에서 실망한 듯한 표정을 감추지 못한다. 변우석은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시무룩해진 신민아를 바라보며 이 두 사람의 만남이 어떤 이야기를 전개하게 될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낸다. 변우석은 이번 드라마에서 카메오로 등장하며 그의 등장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예정이다. 그는 편의점 알바생 역을 맡아 극의 중심에 서게 되며 신민아와의 대면은 드라마의 전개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 신민아는 전 남자친구 안우재에 대한 복수심으로 가짜 결혼식을 올리기로 결심하고 김지욱과 결혼 준비에 나섰지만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변우석과 마주치게 된다. 이 장면은 두 사람의 첫 만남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며 신민아는 자신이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인물과 마주한 상황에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한다. 한편 변우석은 신민아의 반응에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게 되며 이들의 첫 만남은 시청자들에게 큰 인상을 남길 것으로 보인다. 또한 이번 회차에서는 힘센 여자 강남순에서 인기를 끌었던 배우들이 총출동해 기대감을 높인다. 김혜수, 이승준, 김기두 등은 앞선 회차에 출연하여 극의 활력을 더했으며 이번 회차에서는 변우석이 새롭게 등장해 극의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할 예정이다. 제작진은 변우석의 카메오 출연이 드라마의 분위기를 전환시키며 극의 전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했다. 특히 제작진은 변우석의 출연에 대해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흔쾌히 출연을 결정해준 변우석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며 그의 짧지만 강렬한 연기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다. 이날 방송될 손해 보기 싫어서 3회에서는 신민아와 변우석의 첫 만남이 어떤 반전을 가져올지, 그리고 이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로 인해 드라마 팬들은 이번 회차를 놓치지 않기 위해 본방사수를 다짐하고 있다. 변우석의 출연은 드라마의 전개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 것이며 그의 등장으로 인해 극의 흐름이 어떻게 바뀌게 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티바잉을 통해 보드로도 제공될 이번 방송은 시청자들에게 큰 화제를 모을 것으로 보인다.